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부탁해. 안녕.
걸어서 이십 분 거리에 다섯 개의 환승역이 있다면 당신은 그 아파트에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지나치시겠습니까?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 드리는 바른길부동산 추진욱입니다. 사 호선, 서해선, 수인선, 케이티엑스역, 그리고 신안산선까지 무려 다섯 개의 역, 펜타 역세권의 초지역과 걸어서 이십 분 정도의 거리에 있는 이 아파트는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 아파트입니다. 오늘은 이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고 후반부에는 이 다섯 개의 노선이 초지역에 언제 어떻게 들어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청약 홈으로 가서 청약 캘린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라고 사월 칠일 날 분양을 오픈하게 됐네요. 청약 접수는 사월 육일, 칠일, 팔일 날 접수를 하고요. 사십구 제곱미터는 삼억 천육백이십만 원부터 팔십사 제곱미터 오억 이천오백육십만 원까지 다양하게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홈페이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라고 나오죠. 청약 접수는 사월 육일부터 팔일까지고요. 당첨자는 사월 십사일, 계약은 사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삼일입니다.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원곡동 팔삼공 번지 일대라고 나왔습니다. 자, 지도를 보면 초지역과 안산역 사이에 약간 안산역에 치우쳐 있는 이쪽 부근에 아파트가 있고요. 안산역은 뭐 알겠지만 상권이 이미 형성돼 있는 지역이고요. 요즘에 뜨는 지역은 초지역인데요. 인천발 케이티엑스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게 인천 송도역에서 쭉쭉쭉 가다가 초지역에서 한번 내리고요. 그리고 쭉쭉쭉 가다가 요쪽에 어촌역인가에서 한번 내리고 경부선과 만나게 됩니다. 케이티엑스 초지역이 이천이십사 년에 개통이 되고 또 위에 보시면 신안산선은 이천이십사 년에 개통이 되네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사 호선, 그 다음에 서해선 다니고 있고요. 연두색이 서해선이죠. 서해선 나오고 요 사 호선도 지금 현재 운행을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한 개가 뭐냐, 이천이십 년 이제 하반기쯤에 개통 예정인 수인선도 해서 인천발 케이티엑스역까지 해가지고 다섯 개의 역이 초지역에 들어선다는 게 이제 이번에 나온 이 아파트의 핵심입니다. 자, 규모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최고 삼십팔 층까지 열 개 동 천칠백십사 세대 중 일반 공급이 오백팔십팔 세대입니다. 사십구 제곱미터 이십일 평형은 사백이십칠 세대, 가장 많이 분양을 하네요. 그 다음에 오십구 제곱미터는 백이십칠 세대, 이십사 평형이죠. 칠십이 제곱미터는 이십구 평형 두 세대밖에 분양을 안 하네요. 팔십사 제곱미터는 삼십삼 평형 삼십이 세대 분양합니다. 이십일 평형과 이십사 평형은 무려 오백오십 세대 정도 분양을 하니까 소형 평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분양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구, 이십일 평형은 삼억 천육백에서 팔십사는 오억 이천오백육십만 원입니다. 인근 시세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기준은 이십사 평형으로 잡고요. 삼억 팔천이죠, 분양가가. 자, 초지역 메이저 푸르지오 메트로 단지가 이쪽에서 대장주 아파트입니다. 초지역과 바로 역세권에 있는 이 아파트인데요. 자, 이쪽이 초지역이죠. 옛날에 공단역으로 불렀던 이 초지역이 여기서 고개를 확 백팔십 도 올리면 으리으리한 아파트들이 지어졌습니다. 요 아파트 초지역 메이저 타운 푸르지오 아파트라는 거죠. 이 아파트 이십사 평형 최근 계약 실거래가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일 날 사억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요. 최근 일 개월 매물 평균으로는 일 점 오억 상승한 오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다. 일단은 오억이 넘는 가격에 나왔다는 사실이죠. 자, 단지 설계 한번 보겠습니다. 단지 설계. 그 다음에 투시도도 보고요. 평형별 평면도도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사십구 제곱미터는 확장형으로는 침실이 하나, 둘, 세 개고요. 거실, 그 다음에 주방, 식당, 욕실, 발코니, 실외기실, 대피 공간까지 아주 알뜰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델 하우스를 보면서 이 내부 구조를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작은 평수 사십구 제곱미터 먼저 볼게요. 자, 거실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와 있는 바와 같이 한눈에 거실의 분위기를 볼 수 있게 나와 있습니다. 좀 넓게 보면은 이런 느낌의 거실이 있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주방 식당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 식당으로 가면 기역자형의 싱크대가 설치가 돼 있고 쿡탑이 세 개짜리 삼 구 쿡탑이 있네요. 오븐이랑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게 돼 있고요. 자, 이쪽으로는 팬트리가 있, 있죠. 자, 팬트리를 열고 들어가면 이런 수납 공간이 나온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침실 첫 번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큰 방이죠. 큰 방의 분위기는 이런 느낌의 침실이고요. 이쪽에도 이제 베란다 공간이 약간 있고 이렇게 둘러보면 드레스룸까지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한번 볼게요. 드레스룸에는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배치가 돼 있네요. 예. 침실 삼, 이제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공간을 한번 보면은 요 공간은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가 있네요.
자, 이런 느낌이고요. 자, 욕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장실 바닥에도 보일러선을 깔아서 화장실도 따뜻하게 이용을 할 수 있다. 어린이들이나 애기들이 샤워할 때 이제 화장실이 추우면 감기 걸릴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신경 썼다고 할 수 있겠죠. 오십구 제곱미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는 삼백사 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백이십칠 세대네요. 오십구 제곱미터를 보면 약간 장방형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쓰리베이 확장입니다. 발코니가 이렇게 있는 거 확장하고 발코니 이렇게 있는 거 확장하고 여기 튀어나온 거 확장해서 쓰리베이 확장이죠. 자, 침실 하나 둘 세 개, 욕실 하나 둘 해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고요. 주방 식당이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고 이쪽 지역에 발코니 대피 공간, 발코니 대피 공간 해서 여러 가지 공간들이나 그런 구조면에 있어서 좀 알뜰하게 들어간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오십구 제곱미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은 상대적으로 요렇게 주방, 자, 밑에도 한번 보고 위에도 한번 보고, 자, 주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을 보면 요런 공간에 전기 쿡탑도 들어가 있고요. 뭐 냉장고랑 오븐이 놓여져 있고 수납 공간도 충분히 돼 있네요. 식탁도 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발코니도 충분하게 넓게 돼 있어서 건조기 놓고도 공간이 남을 만큼의 넓은 발코니 공간이 있습니다. 자, 침실 첫 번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침실 첫 번째 가면은 바로 베란, 발코니도 보이고요. 침실 공간도 옆에 이렇게 보입니다. 이제 큰 방에는 욕실이 따로 있죠. 이제 욕실 공간도 보면은 그 샤워룸으로 해가지고 요 공간이 충분하게 마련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겠네요. 자, 두 번째 침실로 한번 가보면 두 번째 침실은 요런 공간, 이제 작은 방이죠. 붙박이장도 보이고요. 자, 발코니 확장 공간입니다. 발코니 확장 안 하면 요 정도에서 잘린다는 거죠. 침실 세 번째로 가면은 요 공간은 요렇게 돼 있다. 자, 밑에 점선이 또 이제 발코니 확장 공간이죠. 자, 욕실, 이제 화장실 요런 느낌으로 돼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욕조가 붙어 있죠. 그 다음에 수납 공간도 이제 충분하게 거울로 쓰고 이제 열면 이제 수납함이 나오고요. 자, 칠십이 제곱미터는 확장형이고요. 여기 밑으로 발코니, 위로 발코니 확장했다는 거죠. 침실 하나, 둘, 셋, 욕실 하나, 둘 해가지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사이즈의 저 아파트입니다. 팬트리 공간이라고 해서 이쪽에 뭐 저장 공간이나 그런 것들도 주방, 식당 근처에 있고요. 발코니 공간에서 건조기나 세탁기 등을 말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실외기실도 따로 이쪽에 마련돼 있죠.
자, 팔십사 제곱미터는 백사십육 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삼십이 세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확장형이고요. 침실 하나, 둘, 셋, 욕실 하나, 둘 해가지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됐네요. 주방 그리고 거실이 크다 보니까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돼 있어서 여러 가지 활용도가 높겠죠. 발코니 공간이 있어서 이쪽에다 세탁기나 건조기 등을 놔둘 수 있고요. 대피 공간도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 옆으로는 화장대가 있겠죠. 그 다음에 그 옆에는 드레스룸이 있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팔십사 제곱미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큰 평수. 네, 거실을 한번 보고요. 거실은 역시나 큽니다. 물론 이 광각 렌즈라서 좀 더 넓어 보이는 감이 있겠지만 그래도 큽니다. 그리고 주방 식당으로 한번 가보면 주방 식당도 이제 평수가 크다 보니까 이게 디귿자형으로 돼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열심히 만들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이제 뭐 아일랜드 식탁처럼 활용을 해가지고 여기서 밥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쿡탑이 여기 또 연결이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이쪽 공간은 이제 냉장고, 오븐도 있고요. 작은 공간, 발코니 공간에다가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를 위에다 올려놓으라는 얘기죠. 자, 팬트리 보겠습니다. 팬트리는 거실 부근에 있고요. 팬트리 공간을 보면은 좀 여유롭게 돼 있으니까 여기 뭐 창고로 써도 잡다한 물건도 여기다 넣어놓으면 이제 깔끔하게 보이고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침실과 큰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방을 보면은 자, 발코니가 있고요. 그 옆으로 이런 그 침대를 놔둬도 될 만큼의 공간이 있는데, 여기 이제 붙박이장이라 해서 매립형으로 돼 있어서 티비도 이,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 뭐 수납함 공간도 충분하다고 할 수 있겠죠. 큰 방에 딸려 있는 욕실이죠. 그 공간도 이렇게 충분하게 돼 있고요. 자, 그럼 드레스룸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옷 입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죠. 자, 침실 작은 방으로 가겠습니다. 작은 방으로 보면 이런 느낌이 있다라는 걸. 네. 조명빨을 잘 받아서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침실 쓰리, 여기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애들 공부방으로도 충분할 만큼의 면적입니다. 그 다음으로 초지역에 다섯 개의 환승역이 들어온다는 얘기인데요. 그렇다면 이 각각의 환승역은 언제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참을 만큼 참았습니다. 어우, 화장실 좀 갔다 와야지.